아, 거의 한 3달 만에 왔는데 얼음이 다 녹아있네. 오히려 좋아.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안 물어줄 것 같은데. 아! 아, 씨, 야, 모리야, 니네 보다가 못 챘다. 어떻게 딱 딴 데 볼 때 때리냐. 야, 거기 있잖아.
Nope.
아, 씨. 있을 것 같았는데, 씨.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왜 이렇게 바늘이 안 걸리냐, 얘. 뭐야, 가물치인가? 와, 두 번이나 때렸. 와, 두 번이나 때렸.
Nope.
아, 진짜 미치겠네. 와, 진짜 미치겠네, 저거. 아, 보호 건드려. 보호 건든 거야. 와, 씨, 깜짝아. 해보자. 프로그가 떠밀린다.
스베랑 크랭크 쓰면 진짜 많이 잡을 자신 있거든? 근데 그건 낭만이 없잖아. <laughs> 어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챔질 타이밍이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한 3초 정도 여유 가지고 챔질을 해보려고 했는데 입질을 안 해줄 것 같은데. 부사오 가는 그림이 보인다? <laughs>
Surprise!
어! 드랙을 다 풀어놨어. 한 번 더 때려줘. 나 못 봤어. 아, 못 봤어. 아씨, 3초 세지도 못하고 챔질했네. 3일차. 원래 프로그랑 빅베이트만 쓰려고 했는데 일단 뭐라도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스베. 생각보다 너무 맑아졌는데? 야! 씨. 오! 와, 씨. 와, 씨. 처음부터 스베 썼으면 그냥 잡았을 텐데. 3자? 3자 중반? 아, 나 오늘 4자 잡을 때까지 하는 게. 오늘 4자 중후반 하나만 걸고 싶은데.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오, 잘다 자라. 필요 없어. 간채민 필요 없어. 5일차. 안개가 무슨 일이야, 이게? 그림만 보면 이무기로 잡는 게 아니라 이무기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야, 씨, 뭐야. 뭔데 그렇게 끌고 가냐. 박지 말고. 에이, 3자 될랑말랑하네. 야, 네가 이무기를 때려줘야지. 그렇게 센스가 없어? 또. 뭐, 여기 schooling해? 이무기로 안 잡으니까 재미가 없잖아. 응? 추워. 오늘 완전 반대쪽으로 왔는데 블레이드 튜닝도 하고 빡대라서 바늘이 안 걸리나 싶어서 헤비대로 바꿨는데 뭐 반응 안 해주면 소용없지 뭐. 있을만한 데가.
꺼져!
때린 게 아니라 도망간 것 같은데.
꺼져!
아, 못 먹었어. 아, 못 먹은 게 아니라 쟤도 도망간 건가? 스베로 잡는 걸로 그냥 마무리 하겠는데? 아우, 내가 진짜 잡을 때까지 한다 이거.